보고 싶었던 분들입니다. 청춘의 아이콘으로 꼽히고 있는 위아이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저희도 레드카펫 엠씨를 잠시만 내려놓고 위아이 멤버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서주세요. 와! 오, 조심하세요. 네, 최근 어. <laughs>
네, 엠씨가 어버버하고 있네요.
네, 괜찮습니다. 최근 첫 단독 콘서트부터 일본 팬미팅까지 줄줄이 성공리에 마치며 글로벌 성장세를 입증하고 있는데요. 풋풋한 청춘 소년들의 찬란한 앞날에 많은 기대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인사 먼저 하고 왼쪽 보면
네, 왼쪽 정면, 오른쪽 봐주시면 돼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네, 네, 안녕하세요, 위아이입니다.
오! 네, 정면, 아, 왼쪽, 정면, 오른쪽. 네, 정면 봐주세요. 네, 오른쪽도 봐주세요. 네, 다시 마이크를 들어주시고.
와우.
네, 첫사랑돌로 부상 중이시잖아요, 위아이 님들이. 네, 네, 그때 그 시절 우리가 좋아했던 위아이만의 모멘트가 있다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이것도 저희 막내가 그런 거 잘하고.
아, 막내. 네.
자, 첫사랑하면 청춘 아닐까요? 네, 청춘을 가득 담은 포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네. 와, 귀엽네요. 너무 귀엽네요.
네, 기대한 만큼은 잘 못하네요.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아니, 위아이 분들 저희 레드카펫 엠씨 잘하고 있나요? 저희 세 명 엠씨에게 점수를 주자면 몇 점인가요?
아, 세 분께 드려야 되나요?
네.
아, 아, 저희가 사실
네, 저희 세 명이요.
한 명이나 두 명은 안 됩니다.
아, 두 명 생각하고 좀 낮게 생각했는데.
아, 백 점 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석연치 않군요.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어, 첫 레드카펫 엠씨와 Happy Birthday를 기념할 one shot one cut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첫사랑 돌인 만큼 설레는 선배님이 폭발하는 포즈 가봅시다. 하나, 둘, 셋.
오! 오, 네. 네, 오늘 멋진 무대 기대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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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파이팅! 오, 이거 죄송해요.